안녕하세요, 마크입니다. 오늘은 웹크롤링을 위한 파이썬의 필수 라이브러리 중 하나인 request 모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크롤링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반적인 인터넷 통신인 HTTP 통신은 요청과 응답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우리가 서버에 웹페이지를 요청하면 서버는 웹페이지 데이터를 응답해서 보내준다. 이런 개념이죠. 파이썬 request 라이브러리는 이렇게 HTTP 요청을 보내고 웹서버로부터 응답을 받기 위한 간편하고 강력한 도구입니다. 웹크롤링이나 API 요청 등 다양한 웹상의 데이터에 접근할 때 사용합니다. Request는 이름 뜻 그대로 서버에 요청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버에 요청하고 응답 오는 데이터를 받는 역할을 합니다. 간단히 request 라이브러리를 사용해 크롤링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request 모듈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설치가 필요합니다. 간단하게 명령 프롬프트나 터미널에 pip install request를 입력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 설치를 완료하면 import로 라이브러리를 호출해서 쓰면 됩니다. 예시를 통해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응답받고 싶은 웹페이지 주소를 URL이라는 변수에 담고 get method를 이용해 이 코드와 같이 호출하면 됩니다. 받은 데이터를 텍스트 함수를 통해서 보게 되면 서버에서 받은 문서를 문자화하여 보여주게 됩니다. 어떤 내용이 출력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이버 메인 페이지에 HTML 문서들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서는 브라우저에서 어떻게 확인할까요? 보통 F12를 눌러서 개발자 도구를 열어 Element 탭에서 HTML 태그를 확인하시는데요. Request로 받아오는 문서는 여기와 똑같지는 않습니다. 개발자 도구에서는 모든 렌더링이 완료된 결과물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자바스크립트로 브라우저 단에서 만들어진 최종적인 결과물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 요청에서 받은 문서는 브라우저에서 렌더링 되기 전 문서입니다. 이 문서의 소스는 브라우저 주소창에 view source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주소창에 view source 콜론을 URL 앞에 붙여서 보거나 웹페이지가 열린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눌러서 소스 보기를 클릭해 보세요.
여기에 보이는 내용들이 request로 요청해 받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크롤링을 할 때는 개발자 도구에서 보기보다는 이렇게 소스 보기를 통해 문서의 구조나 내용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request 말고 Selenium으로 크롤링 할 때는 브라우저를 컨트롤해 크롤링하는 것이므로 이미 다 렌더링이 끝난 문서를 크롤링하게 됩니다. 따라서 Selenium을 이용할 때는 개발자 도구에서 보아야 한다는 점이 차이점입니다. Request를 통해 응답받은 내용을 문자열로 변환하려면 텍스트를 썼죠. 이 외에 여러 가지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status code는 서버의 응답 상태 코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0이라는 응답이 오면 성공적으로 응답이 온 것을 의미합니다. 응답이 제대로 안 오면 status code가 400 또는 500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 OK를 이용하면 제대로 응답받았는지 boolean 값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한 status code가 200이라면 OK method를 쓰면 true가 반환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false가 반환되겠죠. Request 모듈은 여러 가지 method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get method를 씁니다. 제가 보여드린 예제도 get을 이용했죠. 이 외에도 post, put, delete method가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get method는 주로 정보를 요청할 때 사용됩니다. URL에 파라미터를 추가하여 정보를 요청하고 서버는 해당 정보를 응답으로 반환합니다. post method는 주로 새로운 데이터를 서버로 전송할 때 사용됩니다. 보통 로그인 정보라든지 양식 데이터를 전송할 때 활용됩니다. Put method는 서버의 데이터를 갱신할 때 사용됩니다. 클라이언트가 전송한 데이터로 서버의 내용을 갱신하게 됩니다. Delete method는 서버의 자원을 삭제할 때 사용됩니다. 해당 자원의 삭제를 요청하고 서버는 그에 맞는 응답을 반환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method를 적절하게 사용하여 서버와 효과적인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 보통 크롤링이라고 하면 get, post 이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씁니다. 저도 이 두 가지 외에는 써본 적은 없는 것 같네요. 오늘은 request를 이용해 특정 URL을 서버에 요청하여 응답받고 받은 내용을 상태 코드나 문자열로 조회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HTML 구문을 분석하는 라이브러리인 Beautiful Soup을 이용해 데이터를 parsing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Beautiful Soup을 크롤링 라이브러리로 보는 분들이 있는데 Beautiful Soup은 텍스트로 된 HTML 문서를 가공하기 편하게 만들어주는 것이고요. HTML 또는 XML 문서를 parsing하고 원하는 정보를 추출하는 파이썬 라이브러리입니다.
크롤링은 request나 Selenium으로 하는 것입니다. 받아온 데이터 문자를 HTML 구문으로 변환해 다루기 쉽게 만들어주는 것이 Beautiful Soup입니다. 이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영상에서 더 궁금한 내용이 있거나 추가 설명이 듣고 싶다면 제 단톡방 크롤링 마법사의 코딩 클럽에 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